안녕하세요. 포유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최근 그 포유 환율연구소가 그 지난 이 년 동안 다른 어떤 국내 유명 방송 채널보다 훨씬 더 유용한 정보를 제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따라오지 못해 가지고 다양한 이제 접근 방법을 뭐 고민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도 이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지식 관련입니다. 아마 경제학을 전공했거나 경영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아마 자격증 시험이나 취업 시험에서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는 얘기를 다 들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금융시장에서 뭐 효율적 시장 가설이 굉장히 뭐 의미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경제학자들이죠. 근데 이게 과연 설득력이 있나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주장 설득력 전혀 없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뭐 주식시장이나 외환시장, 그 다음 채권시장, 부동산 시장에서 그 금융자산, 그러니까 주가, 환율, 금리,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 이런 것들이 그 기존에 공개된 가격 영향 요소, 그러니까 각종 정보지요. 뭐 전문가들의 주장 등이 모두 즉각적으로 반영된다. 그러므로 추가적인 비용 부담 없이 초과 수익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이 효율적 시장 가설의 이제 핵심이에요. 근데 최근 뭐 한 이 년 동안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일 년만 가지고 얘기하더라도 전혀 설득력이 없, 없거든요. 어, 예를 들면 지난해 일월에는 그 모두 다 장밋빛 전망을 제시했죠. 어, 주식시장도 그렇고 가상자산도 그렇고 부동산조차도 지난해 십이월까지는 우리나라 경제 전문가들 다 좋다고 했어요.
근데 그때 산 사람은 오히려 큰 손실을 입었죠. 그러니까 추가적인 비용을 부담 없이 초과 수익이 불가능하다가 아니고, 오히려 그런 정보를 알았기 때문에 뭐 대부분이 투자 원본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손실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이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는 이 얘기도 그야말로 쓰레기 이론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우선은 왜 이런 주장들이 시장에서 먹히지 않냐 이러면, 우선 뭐 애널리스트나 뭐 분야별로 애널리스트 다 있죠. 어, 주식도 뭐 분야별로 그 섹터별로 뭐 열 개 이상 섹터를 나눠 가지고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연구를 하는데 이 분석이 잘 안 되고, 어, 외환도 어, K 교수 등 많은 전문가들이 나와 가지고 환율 얘기를 하지만은 잘 안 맞잖아요. 그리고 뭐 경기 관련 분석도 마찬가지예요. 지난해 일 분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연말까지는 경기 침체 확실하다, 그런 얘기 했죠. 특히 이 분기에 들어와 가지고 금년 일 분기에 그 경기 침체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정보나 전문가 주장이 쓰레기 정보가 많기 때문에 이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는 이 말 자체도 그 정당한 설득력 있는 정보라 해야 되는데 그 정보 자체가 쓰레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다수가 이 효율적 시장 가설 이론을 믿고 시장에 참여하면 다 그 투자 원본 오십 퍼센트 정도 뭐 손실이 나지요. 음, 예를 뭐 구체적으로 들면 수없이 많아요. 어, 지난해 시월 이후에는 또 뭐 다수가 공포 분위기 조성을 했죠. 어, 지디피가 뭐 마이너스가 나올 거다, 일 분기에는. 원래 일 분기죠. 그리고 이 분기에는 뭐 경기 침체를 확실히 확인할 거다. 그렇지만은 뭐 전혀 그런 그 현상이 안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 얘기를 들은 사람만 피해를 입은 거죠.
그러니까 이 효율적 시장 가설 이론이 오히려 쓰레기 정보 때문에 그, 그 이론을 믿은 사람만 희생됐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도 마찬가지예요. 경제 전문가들 대부분이 그 은행 줄도산, 그 다음에 실리콘밸리 스타트 기업 줄도산, 또 경기 침체 임박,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죠. 근데 그 이후에 지금 특히 경기 침체일 때 가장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나스닥 지수가 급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는 이 이론이 경제학자들이 주장하고 또 지금 뭐 유튜브 공간에서 그 유, 유명 인사로 활동하는 그런 분들 얘기예요. 근데 그분들 얘기 듣고 과연 성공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앞에서도 뭐 A 교수도 얘기했는데 지난해 메타버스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얘기 많이 했고요. 근데 거기 투자한 사람 다 걸려들었고, 심지어 최근에 메타가 메타버스에 집중하겠다고 회사 이름을 바꿨잖아요. 메타로. 근데 요 근래에 와가지고 그 돈 안 되는 그 이제 메타버스 쪽 그 손 떼겠다 라고 하면서 구조조정하고 하니까 오히려 주가가 급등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정보가 대부분 쓰레기이기 때문에 피해자는 여러분이 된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놓은 목적은 공부 제대로 하자라는 거죠. 뭐를 좀 아는 사람한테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항상 삼류 경제소설 쓰는 대학 교수 얘기를 듣는단 말이죠. 어떻게 대학 교수가 경제 전문가예요? 그는 옛날 경제이론 암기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전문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을 전문가로 인식한다는 거죠. 어, 공영방송에서도 그런 사람을 전문가로 인식한다는 거죠. 그래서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또 경제 전문가라면 그 다양한 정보를 융합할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융합을 하려고 하면 어떤 정보를 가지고 융합을 해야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경제학자들은 본원 통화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될지, 총통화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될지, 화폐 유통 속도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될지, 금리까지 감안해 가지고 융합을 해야 될지 그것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게 구십팔 내지 구십구 퍼센트 경제학자고 경제 전문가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정보를 융합했을 때 얼마나 그것이 도움이 될까요? 뭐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이죠. 어, 본원 통화 중심으로 그 미국, 어, 달러 가치 폭락할 거다 이 얘기거든요. 미국 연준이 본원 통화를 많이 늘려서니까 미국 달러 가치 폭락할 거다 그런 얘기 했는데, 과연 우리가 경제활동을 본원통화 중심으로 하나요? 그리고 본원통화를 가지고 얘기를 하더라도 미국만 본원통화 증가하나요? 유럽은 더 많이 증가했는데? 그러면 환율은 두 나라 통화 교환 비율이라면 그 얘기 자체가 모순이라는, 모순이라는 거죠. 유럽은 더 많이 증가했는데 미국이 많이 풀어서니까 달러 가치가 폭락한다? 뭐 그런 사이비 경제학자가 뭐 유명 인사로 활동하고 있으니 뭐 이게 융합이 되나요? 융합이 안 되지요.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주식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요, 주가지수 코스피 삼천 할 때입니다. 수출 실적을, 그것도 하루 평균 수출 실적을 가지고 얘기하더라고요. 어떻게 주가가 영업이익이 더 중요한데 기업이 아무리 매출로 많이 해도 영업이익이 제로면 그 부도나는 거예요. 그러면 수출 증가하더라도 영업 실적이 수반되지 않으면 주가 빠지는 거예요. 또 외국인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지수 삼천 할 때부터 약 일 년에 걸쳐서 외국인들 계속 팔고 나갔잖아요. 또 환율을 그런 식으로 전망을 하면 다수는 대응을 못해요. 그러니까 기업은 더 망가지지요. 기업 신용도 떨어지죠. 그럼 주가는 당연히 빠지죠. 그러니까 본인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조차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 경제학자는. 그러면서 또 자기가 마치 유능한 사람인 것처럼 자기 스스로 홍보를 하고 있다고요. 포유 환율연구소가 최근에 한 뭐 삼 년간 활동 얘기한 거는 홍보하기 위해서 자료를 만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못 따라오니까 또 그런 무능한 경제학자나 무능한 경제 전문가, 또 정보를 어떤 걸 가지고 융합을 해야 될지 그것도 모르는 전문가의 얘기를 들으니까 답답해 가지고 가지고 나온 거예요.
최근에 svb 사태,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은행 부도 사태, 이것도 다 그 예금보험공사 역할이나 재무부의 그 시장 실패 치료 역할, 그거는 다 속 빼버리고 그 경제학 그 한 분야, 경제학이라는 것은 굉장히 이기적인 학문이에요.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낸다는 이 발상 자체가 경제 원칙이죠. 뭐 굉장히 뭐 현실성 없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거래가 성립 안 돼요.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보려고 하면 윈윈 할 때만이 거래가 성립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모르고 아주 극단적인 이기주의 학문을 가지고 나와가지고 그러면 시장은 실패하지요. 그래서 경제학자들은 항상 경, 시장 실패한다는 얘기를 해요. 일본 망한다, 유럽 망한다, 미국 망한다, 한국 망한다. 시장 속에 있는 자정기능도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재정학은 어려우니까 대부분의 경제학 교수들은 재정학 공부를 안 해요. 재정학은 뭡니까? 공평을 추구하는 학문이고 시장 실패를 치유하는 학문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대부분의 경제학 교수들은 그 자체를 공부를 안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극단적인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도 또 실패한 거예요. 다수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경제학도 물리학, 물리현상의 일부분이에요. 근데 경제학을 전공하려고 하면요, 최소한 고등학교 때까지는 물리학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인문계와 자연계로 나누어 가지고 경제학 전공하고 경영학 전공하는 사람은 물리학 이론의 기초도 몰라요. 즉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이름은 들었는데 이게 금융시장에서 어떻게 작용하고 반작용하는 거 몰라요. 그게 K 교수고 A 교수라는 거죠. 근데 그분들이 제일 활동이 활발해요. 공영방송, 삼프로 티비, 팔일오머니 등등해서 엄청나게 활동을 하는데 보면 가만히 들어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피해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 이 년 동안 그 사람들 얘기 듣고 돈 번 사람이 있으면 그게 비정상이에요. 왜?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그걸 듣고 자산시장에 참여하고 돈을 버나요? 뭐 화폐를 어떤 걸 가지고 얘기해야 될지, 환율을 어떻게 얘기, 가지, 그, 어, 얘기해야 될지 그 자체가 안 되잖아요.
음, 화폐 개념도 모르고요. 뭐 A 교수가 대표적이에요. 화폐 개념도 모르고 장황한 소설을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 얘기 듣고 비트코인 투자한 사람 다 뭐 그, 그러지 다 됐죠. 메타버스 투자한 사람 다 그러지 다 됐고요. 엔에프티 투자한 사람 다 그러지 다 됐어요. 심지어는 메타버스 때문에 회사 이름을 바꾼 메타조차도 그 경영에 실패해버려가지고 최근에 메타버스 업무 접겠다고 나왔어요. 그리고 그쪽 분야 구조조정했어요. 그러니까 주가 올라요. 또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경제학자들이 주로 부동산 전문가로 활동을 하는데 금리 모르고 환율 모르면 부동산 안 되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부동산 전문가처럼 활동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금이라도 빚내서 부동산 투자하라. 근데 원래 들어와갖고는 또 투자하지 말라. 그럼 비싸게 사가지고, 예? 이제는 헐값에 팔아라는 얘기밖에 더 되나요? 그래서 이게 전문가들이 수준이 안 되는 상태에서 전문가로 활동하는데 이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는 이 경제 이론이 먹히겠느냐라는 거죠. 앞 시간에도 제가 그 자본주의 시장 질서 내에 있는 그 자정기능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댓글로 한번 달아보라고 했더니만 대부분이 이제 뭐 한마디씩은 하는데 너무 좀 이쪽 분야에 그 지식이라 할까? 정보가 너무 취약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이 뭐 삼십 분으로 얘기할 정도의 간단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요. 그 자본시장 질서 내에 그 작동하는 자정기는 굉장히 중요해요. 다들 거기서 걸려들어 버린 거죠. 자정기능만 제대로 알아도 여러분들의 투자 실패 오십 퍼센트는 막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익률 지금보다 오십 퍼센트는 더 늘어나요. 그러니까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대부분 몰라. 제가 느끼기로. 근데 돈이 안 되는 자기 재산을 까먹는 정보는 많이 알고 있어요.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든지 수요 공급이론이라든지 뭐 화폐를 본원통화 중심으로 접근한다든지 전혀 돈이 안 되는 정보는 머릿속에 가득 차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어떤 분을 만나 가지고 여러분들이 돈을 벌라고 하면 머릿속부터 포맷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경제 관련 지식 다 그 머릿속에서 깨끗이 청소해 버려야 돼요. 새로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분이 얘기하더라고. 저 얘기를 듣고는 어, 공부 새로 하는 시간을 갖자. 그리고 그 오프라인 그 강의를 한번 하자라는 글을 대-, 쓴 거를 제가 한번 봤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돈이 되는 공부를 해야 돼요. 즉 쉽게 하면 제대로 된 공부를 해야 돼요. 그거 하지 않고 계속 뭐 삼프로 티비 가가 공짜 정보에 그 기웃거리고 팔일오 가가지고 공짜 정보 얻으려고 기웃거리 봐야 그, 그것은 여러분의 재산만 계속해서 까먹는 그런 정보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포유환율연구소가 지난 시간, 그러니까 자본주의 시장 질서 내에 있는 자정기능을 그 이번 일요일 날 아니면 토요일 날, 어, 방송을 한번 하려고 하다가, 아, 이거는 오프라인으로 가져가야 되겠다. 이거 너무 중요해 가지고, 왜냐면 좀 이거는 구체적이거든요. 구체적인 정보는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 안 되고 좀 시간을 많이 가지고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삼월 말이나 아니면 사월 십일 안팎으로 제가 오프라인을 한번 세미나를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하고 있어요. 특히 그 지금까지 재산, 자산시장에서 손해를 본 사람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여-, 손해를 봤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정보가 엉터리라는 얘기거든요.
장 시작 십 분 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정기능이 있는데 그 이천이십이 년 초에는 너무 과다하게 올랐으니까 또 자본주의 질서 내에 자정기능이 있는 거예요. 또 시월에는 여러 가지 정황, 그러니까 경제가 살아난다든지 포유 환율연구소가 여러 차례 강조했죠. 삼 분기, 사 분기, 일 분기까지는 경제가 확실히 살아난다. 그런데 그런 정보에 대한 이해가 없으니까 망한다는 그 쓰레기 정보만 가득 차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패한 거거든요. 그래서 공매도하고 인버스 투자한 결과 오십 퍼센트 까먹은 재산을 또 이십, 삼십 퍼센트 더 날리는 거죠.
이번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도 마찬가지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포유 환율연구소가 삼월 말 내지는 사월 십일 안으로 아마 세미나를 한번 통해 가지고 어, 어, 자정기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한 시간 얘기해도 부족할 거예요. 구체적인 자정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자본주의 질서 내에는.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자꾸 망한다에 현혹되거나 또 많이 오른 상태에서 그걸 추격 매수하거나 그러다 보니까 다 걸려드는 거죠. 그 다음에 금융상품, 즉 특히 파생상품, 공매도, 인버스 상품, 이거 굉장히 중요한 자정기능을 해요. 근데 그걸 모르고 막 경기 망한다 하니까, 즉 침체 온다 하니까 공매도 함부로 하는 거예요. 그 자정기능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매도하고 인버스 투자, 선물 매도를 했기 때문에 상황이 바뀌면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 버리는 거예요. 그게 자정기능이에요. 하여튼 이 자정기능과 관련해 가지고는 수없이 많은 자본주의 질서 내에 그, 그 자정기능이 있기 때문에 다음 오프라인 시간에 여러분과 대화를 한번 나누도록 하고, 뭐 여러 가지가 하고 싶은 얘기들이 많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뭐 늦어도 사월 십일 안에는 한번 시간을 잡아 보려고 하는데, 그때 어 가능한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원인이 뭔지를 알아야 그래야 치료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하튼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